예, 일단 다음 분 모실게요. 다음 돌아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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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반갑습니다. 누구시죠?
이루리입니다.
아, 예, 이쪽 제가 살짝 이쪽으로 보이, 보여주시고 저희 텐션 살짝만 올리시다.
아, 네.
아, 텐션 올리라고요? 네, 네.
네네네.
저보다 질문 조금만 많이 해주세요.
제가 그 명단 보면서 체크를 다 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스타가 대세라서 스타 쪽에 지금 발들이신 건가요?
아, 저는 뭔가 제가 이번에 스타 게임을 또 시작하면서 다른 빼빼로 티어분들과 약간 스폰 게임을 했었는데, 네, 그게 스폰 게임을 받아서 이기면은 성취감이 엄청나더라고요.
했었는데. 음.
그래서 이제 뭔가 스타를 제대로 많이 배우고 싶고 사람이 되고 싶다.
저는 유행이라서 했어요.
네, 그 알고 있어요.
전 유행이라서 지금 탔어요. 당신은요? 유행이, 아, 맞아, 아니야?
아, 유행도 맞죠?
오케이.
네,
막 스타를 할 때 배우실 때 막 좀 세게 시킬 수도 있어요.
네,
막 하루에 뭐 어, 오십 게임 채울 때까지 빌드 외울 때까지 쳐자지 마.
네, 네, 가능합니다.
이런 거 다 가능하세요? 거짓말하면 안 돼요. 이 자리 큰일 나요.
아, 진짜로. 네. 저는 머니게임에서도 끝까지 버텼습니다.
다 가능해.
<laughs>
그러면은 합격, 불합격 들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왜 저 눈치 보는 거? 아니, 잠깐만. 저 눈치 보고, 제 눈치를 왜 보는 거죠?
저 눈치 안 봤어요.
아니
아, 네.
여기가 안 들리길래.
뭘
다음 분 돌아와 주세요. 숙연하다. 숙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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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연해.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그 비제이 추랑이라고 합니다.
아, 배그 비제이?
배그 비제이요?
어, 네, 네, 맞습니다. 네.
배그 비제이신데 왜 신청하신 거예요?
근데 왜 여기 왜 이러죠?
아, 아, 네네네.
아, 이거
그, 요즘 스타가 또,
아, 배그 비제이님.
아, 예.
아, 배그 비제이?
네네, 핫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많이 보다가 또 소학교에서 배울 기회가 있다고 해가지고 잘 모르고 신청하긴 했는데, 네.
저 하나 물어볼게요. 그 스타 연습을 하고 있어요. 연습이야.
네.
막 연습을 하고 있는데 배그 킬렉이 만개빵이 있대.
네. <laughs>
어떤 선택하십니까?
형부터 물어볼게.
아, 근데, 예.
형부터 물어볼게. 넌 뭐 할 거야?
예, 아 물어보세요. 예?
형 뭐 할 거야?
뭐요?
형, 너는 뭐 할 거냐고.
저 배그 해야죠 그러면.
<laughs>
아, 근데 가정이 있으니까.
아, 아.
아니 만 개, 만 개면 가야죠.
아, 만
당연하지.
왜?
개면은 살짝 못 참긴 하는데, 아, 그래도 이왕 배우고 시작했는데 포기할 순 없으니까.
어.
하나, 둘, 셋. 자, 탈락입니다.
아, 예.
네, 탈락이고, 네, 추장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지금 돌아가시면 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다음 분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비제이 순찌님.
네.
스타님 삼 주. 좋아하는 비제이 정윤종인데.
삼주, 정윤종.
<laughs> 지금
아, 좀 솔직하게 조금 썼, 썼고요.
스타 종족이 저그.
저그예요. 네.
스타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처음에는 이제 열혈분들 어떻게 뭐 내기하다가 내기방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제대로 시작하게 된 건 십일월 십일일 아 이제 나도 좀 진득하니 하나를 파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스타를 좀
아.
원래 뭐 하는 티어였어요?
원래는 사실 역캠인데요.
아, 역캠이셨어요?
네, 원래 역캠이었는데 스타 또 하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아, 아 근데 진짜 빼빼로 티어가 그렇게 생겼잖아요. 십일월 일일에 해, 처음 시작한 역캠들이 빼빼로 티어라고 그게 그래서 유래된 거
음, 음.
네, 맞아요.
아니에요? 네.
그때 이제 그때부터 진지하게 좀.
아, 태균이 형 과민성 대장 증후군? 뭐야?
이게 뭔데?
이씨 화장실 망가뜨린?
아니에요, 화장실 와서 여기서 똥 싼 적 없어요.
화장실이요? 아 그래? 아, 너 아니야.
<laughs>
어, 어, 오케이.
아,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뭐 이렇게 툭하면 똥 마렵고 막 이- 이런 거예요?
아, 그게 이제 약 살짝 스트레스를 받으면 약간 좀 배가 좀 꾸룩꾸룩 아프고 좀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아, 스트레스 받으면.
혹시 다른 대학이나 뭐 이런 데 신청하신 적이 있어요?
아, 제가 사실 지금까지 좀 독학으로 계속 악바리로 버텨왔는데 최근에 이제 마종대를 면접을 넣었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예비를 받고 좀 하다가 아쉽게도 아직 실력이 조금 안 돼가지고 이 대 떡으로 졌, 졌거든요.
네. 아 진짜 이거 물어볼게. 형이 정윤종 꽂혀서 근데 정윤종한테 스타 배우고 전태규한테 배워야 돼. 누구한테 배워야 돼?
야, 이씨.
아 진짜. 아니 둘이 붙어서 아 이건 솔직하게 나 진짜 물어보는 거야 진짜로. 소속은 여긴데 배움이 달라.
네.
그러니까 스승이 달라.
네.
정해야 돼. 누구 고를 거야?
아.
합격. 됐어.
<laughs>
아, 일단 고민 합격. 척척 안 하네. 자 없으시면 합격 탈락. 자 하나 하나 둘 셋. 어 올합격?
어.
저 처음 아닌가요?
왜요?
왜 올합격 처음인데요?
어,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분 모셔주세요.
아, 저는 칠 티어 저그 예원입니다.
네, 앉아, 앉아주시면 됩니다.
누구, 누구야? 어, 제가 다시 보기 다 뒤져봤거든요.
네.
리니지도 하시고 여러 가지 게임 많이 하고 방송 시간이 일단 미쳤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한가위 티어 때 사- 살짝 하다가 중간에 또 쉬었다가 다시 하고 이렇게 좀 띄엄띄엄 하셨죠, 스타. 꾸준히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한 번 쉬었어요. 한 번.
네, 다른 거 게임이랑 병행을 하면서. 근데 갑자기 다시 또 스타를 하게 된 게 이유가 뭐예요?
제가 처음에 스타에서 롤로 넘어갔는데 그게 이유가 그 한가위랑 그 저랑 티어가 비슷해가지고 같이 뭐 씨케이 형식으로 하는 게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펀딩이 안 나온다고 막 엄청 까인 거예요.
네. 네. 아, 씨케이를 하는데
네, 네, 욕을 엄청나게 먹어가지고
그래서 그때 안 하- 접은 거였구나.
목표 티어 어디까지 올리고 싶으세요? 배우면은?
티어 저는 삼 티어.
삼 티어요?
오.
귀여워.
근데 원래 이렇게 좀 조용조용한 스타일이세요?
제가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 약간 떨려가지고
아까 평소 방송할 때도
평소 방송할 때 막 엄청나게 텐션이 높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합격, 불합격. 하나, 둘, 셋!
탈락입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걸로 뵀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분 모셔주시고 제가 텐션을 좀 올려서 질문 막 날릴게요. 네, 제가 막 좀 날리겠습니다. 지금 들어오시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빼빼로티어 세조 선수 하유미라고 합니다.
체조 선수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태규님 방송에서 제가 세조 선수가 돼 있더라고요.
아, 했었구나. 어. 방송 시간이 열일곱 시간, 열세 시간 이거 맞아? 와, 열일곱 시간 방송한다고? 스타. 아, 기계체조 선수 출신이야?
상렬주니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피비기 스타 서류 전형 합격입니다.
아, 그래서 체력이 좋구나.
무슨 체조? 아, 진짜 체조 선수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건 아닌데 이제 그 제가 팬분이 알려주셔가지고 방송 그 다시 보기를 봤는데 그 제 방송 시간 때문에 거기서 약간 체조 선수라고 물타기가 되더라고요.
네.
태규님 방송에서.
아, 뭐 기계체조 한 거 아니었어요?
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어.
죄송합니다.
아니, 스타 하기 전에는 뭐 하셨어요?
맞네.
제가 원래 LOL로 방송을 시작해가지고 이제 LOL 프리시즌이 되면서 스타로 넘어왔거든요.
네.
아, 만약에 LOL이 프리시즌이 아니었다. 그럼 안 넘어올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제가 그때 딱 타이밍이 약간 LOL이 조금 지겨워지고 있을 타이밍이었어요.
솔직히. 예.
근데 약간 제가 방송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약간 학고니까 시청자 수가 적잖아요.
맞죠?
근데 LOL을 떠나면은 시청자들이 떠나갈까 봐 무서워가지고 다른 게임을 시도를 못했었거든요.
혹시 LOL 몇 명 보셨죠?
저 십오 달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 뭔가 억지로 LOL을 계속 하다 보면은 방송에 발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약간 좀 마인드를 시청자가 떠나가더라도 그냥 하고 싶은 걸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스타를 했는데 역시나 다 떠나더라고요.
뭐 후회되세요?
아, 후회는 안 돼요. 지금 스타에 약간 제가 재미가 많이 붙어가지고
스타 할 때 몇 명 보세요?
오.
지금 일곱 명이요?
하루에 몇 시간씩 게임 해봤어요? 스타?
저 최근에 그 열일곱 시간이 제일 오래 한 거였어요.
열일곱 시간?
네.
펑고도 많이 해봤어요 혹시?
네. 그때 열일곱 시간 할 때 연독이 도와주신 분 계셔가지고
목표 티어가 어디예요? 목표 티어?
딱 막 티어를 정해놓진 않았는데 지금 빼빼로이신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하면은? 네.
빼빼로의 왕이 되는 게 지금 목표예요.
빼왕.
네, 빼왕.
빼빼로와.
빼왕. 하실 거예요 더?
아, 질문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합격 불합격. 하나, 둘, 셋. 합격 축하드리고, 네, 돌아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일단 다음 분 모셔주세요. 네, 자기소개 좀 짧게 부탁드릴게요.
그 역캠 하고 있는 비제이 이내라고 합니다.
사 티어, 사 티어요?
역캠인데 왜 다 티어예요? 역캠 하면서 스타를 계속한 거예요 그냥?
아니요, 예전에 스타 좋아했어서 했었,
아, 아, 야리님이구나.
아니요, 그건,
알아?
야, 야리님 아니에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내입니다.
어떻게 방송하셨길래 세탁을 하셨죠, 네? 아니,
계정 삭제를 했다고.
왜, why?
네.
어, 아, 그게 그 스타를 하다가 그 스타를 그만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삭제.
스타를요?
네.
무슨 사고 치셨어요?
아, 사고 친 건 없어요. 사고 친 건.
별풍선이 부족했던가요?
아니, 아니, 아니요. 그건 아닌데.
그러면은 새로 만드셨을 때 그냥 야리로 다시 만드시면 되는데 왜 닉은 왜 바꾸셨어요?
어, 맞아.
그 혹시 역캠 방송 하고 싶은데 스타 보시던 분들이 이렇게 테러 와서 그 방지하려고 닉 바꾼 거 아니에요?
아니, 사실 놀랬던 게 제가 그 아침에 이달이었거든요?
네. 네.
이, 네, 새로 만들고 한 방송 열 시간 하고 딱 이달인데 그 두 번째 들어온 손, 그 시청자가 야리 아니야?
그 아이디 새로 만들고요? 네.
이렇게 하신 거예요.
어.
그래서 예.
아니라고 하셨죠. 아이디 삭제하고 닉네임을 바꿨는데 들켜서 오픈을 한 거네요?
사실 들킬 줄 몰랐어요.
안 들켰으면 스타 얘기 아예 일도 안 꺼냈을 거죠?
저를
솔직하게.
근데 지금 약간 그 기억 상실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어서 근데 그것도 그것도 시청자분들이 좀 약간 유쾌하게 받아주시더라고요.
네. 아, 묵비권. 네.
약간.
그럼 합격 불합격 하나, 둘, 셋.
오, 감사합니다.
떨어지셨는데요?
아니 그래도 합격 해주셔서.
네. 아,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 자기소개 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저는 또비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또빈, 어, 아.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아, 없습니다.
합격입니다.
네?
아, 근데 이거 공격당한 기분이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없습니다.
예.
예, 없어요.
저 이제 대학 들어갔던 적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아, 이번 처음이에요?
어, 지원은 했었는데 들어간 적은 없습니다.
합격. 아, 다 떨어진 거고.
네.
어.
그 김성대한테 좀 배우지 않았었나요?
어, 맞아요.
네.
제 첫 스승님이죠.
근데 왜 쉬었어요?
그 당시 약간 스타가 이제 물이 이미 들어오고 점점 흥행하고 있었는데 저는 방송적으로 솔직히 그때는 노잼이어갖고 제 스스로 텐션이 그래서 방송인으로서 성장을 하자 해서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혹시 그 지금 보니까 바스포드 염색때 탈락했다 그랬는데 탈락 이유 들으셨어요?
네, 맞. 네, 당시 바스포도랑 염석대 모두 약간 오, 육 티어, 약간 살짝 살짝 고tier 저그를 뽑는 거였는데 제가 돌아온 지 얼마 안 돼서 네, 그래서 떨어졌습니다.
아, 칠 티어라서.
나
알겠습니다. 저는 다 끝났습니다.
네.
저는.
그래요?
어, 저는 목표 티어 안 물어보시고.
이거요?
안 물어봐도 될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아, 예.
어?
있다면?
궁금한데? 네.
아, 저요? 아, 전 일단 오, 육 티어 뽑는데 지금 칠 티어에서 타락한 게 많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육 티어까지는 올리고 싶고.
한 단계 상승인데요?
아, 그러고 이제 목표는 사, 오 티어까지 꾸준히 올리고 싶다.
네.
그러니까 가장 단기적인 목표부터 저는 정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어. 자, 합격 불합격 하나, 둘, 셋.
와!
아, 근데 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야, 이거는 합격을 안 줄 수가 없어.
어, 야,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수진녀에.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좀 많고 뭐가
야, 근데 이거 우리 두세 명 뽑혔는데 지금 몇 명 뽑는 거야 도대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뽑고 나서 생각해보죠.